안녕하세요, 조동아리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헝그리샤크 에볼루션 심해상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해상어는 체력이 사백이십오고요. 뭐 심해에서 나타난 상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저 정도는 뭐 거의 외계상어죠, 외계상어. 그리고 심해상어는 그 기본 스킨, 스킨들이 없는 상어고요. 어, 어떤 기준에서 스킨이 있고 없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후로도 이제 스킨이 있는 상어도 있고 없는 상어도 있습니다. 심해상어는 저 오른쪽에 보시면 뭐 특수능력 버튼이 있는데요. 그 네 시 이후에 나오는 모든 상어들이 저렇게 특수능력 키가 따로 있는 상어들입니다. 저 이제 특수능력은 이제 먹이를 많이 먹으면 게이지가 점점 차기 시작하고, 게이지가 다 차면은 특수능력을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특수능력 게이지가 다 찼기 때문에 한번 어떤 능력인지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특수능력이고요. 그 소용돌이 발생기랑 똑같이 이제 소용돌이를 발생시켜서 주변에 있는 적들을 모두 빨아들이는 그런 능력입니다. 그래서 이제 소용돌이 발생기랑 시너지가 아주 좋아요. 소용돌이 발생기를 사용하고 쿨타임 때, 그 쿨타임 때 특수능력인 저 소용돌이를 또 사용하면 되고요. 그래서 그렇게 교대로 사용을 하면 또, 또 금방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제 골드러시가 발동을 했는데요. 그 골드러시는 이제 정신지배파라는 걸 발동을 시켜서 저 주변에 있는 적들을 기절시킵니다. 보이시죠? 배를 뒤집고 기절해 있는 게. 그리고 저 기절한 적을 먹으면 점수가 두 배고요. 그래서 스-, 스코어리 능력도 뭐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 좋은 편이고요. 저렇게 빨아들여서 주변에 있는 적들을 많이 먹고 또 골드러시를 또 발동시켜가지고 점수도 두 배로 내고, 어쨌든 생존성도 좋고 점수를 내는데도 좋은 나쁘지 않은 상어입니다. 물론 지금은 더 좋은 상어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심해상어가 좀 묻힌 감이 없잖아 있-, 있었지만 예전 처음에 이제 심해상어가 나왔을 때는 상당히, 어우, 상당히 좀 충격적이었습니다. 아주 좋았, 좋았고요. 저는 지금도 이 심해상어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일단 이 생긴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 아주 아주 엽기적으로 생긴 게 마음에 듭-, 듭니다. 저 입이 아주 그냥 저렇게 보통 영화, 영화에서 많이 나오죠. 저런 괴물들 입이 여러 갈래로 막 찢어져서 벌어지는, 그래서 저런 모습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지금도 이제 간혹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.
아주 이 빨아들이는 것도 시원시원하고요. 뭐 이전에 리뷰를 해드린 레오처럼 기본적인 흡입 능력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저 특수 능력과 소용돌이 발생기 요 두 개로 인해 상당히 흡입 능력이 좋습니다. 일단 심해상어는 나중에 그 진화 버전인 어비스사우루스가 있는데 그 진화 버전도 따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심해상어에 대한 건 다 알아본 것 같고요. 뭐 이미 있으신 분들은 뭐 사용을 해보셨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열심히 돈을 모으셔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뭐 나름 재미가 있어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